원숭이들의 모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계륵, 예, 김계륵 선생님께서
김계륵.
예.
오셨습니다. 아, 참, 예, 버리긴 아까운 인재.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술은 술인데 무슨 술입니까?
어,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처음처럼 이십오 라는 걸 준비해봤어요. 이게
와.
와,
소주인데 좀 와인처럼 돼 있네.
예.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병이 좀 크네.
어.
이제 소주가 보통 이제 삼백육십 밀리리터인데 이건 칠백오십 밀리리터, 두 배가 넘어요.
그치.
이거 이십오 도입니다. 참이슬 빨간 그 두꺼비보다 더 높은 거예요, 이게.
그치.
와.
이 여덟 병 준비해가지고.
이거 여덟 병인데 용량으로만 치면 일반 소주 열여섯 병이라고 보면 돼요. <laughs> 열여섯 병보다 많아. 자, 그래서 오늘 안주는 뭐 족발, 막국수, 청경채 볶음, 유산슬밥 뭐 이런 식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유산슬밥. 오, 근데 이제 너가 뭐라고 했죠? 소주는 이십 도 이상부터 시작이다.
이십 도 넘어야지.
맞죠?
아, 그러니까 요즘 소주가 너무 약해졌어.
아, 물 같다?
약해, 약해.
야가다? 으, 으, 으.
음, 그래서 한 잔 한번 먹어볼까?
오케이.
근데 뭐 이십오 도 별거 있겠습니까?
오호. 아우. 어, 근데 생각보다 뭐 이십오 도라고 해서 막 확 그러진 않네.
어, 그, 근데 오히려 목 넘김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해.
그러니까 소주가 비슷해요, 다.
와, 이거 진짜 조심히 마셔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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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청경채 마늘볶음.
음.
음.
음, 음.
자, 참고로 한 며칠 전에도 저는 이제 증류소주 이십 몇 도짜리랑 중국술, 아, 이과두주 사십일 도짜리. 그래서 이게 그렇게 뭐 세다고 느껴지진 않네요.
야,
음.
저는 원래 평소에 소주를 안 먹는데, 어, 원래 맥, 소맥이나 맥주파인데, 아, 요즘 이, 이 소주랑 이 국밥 먹는 거에 맛이 들려가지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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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 혼자 국밥 먹으러 간 다음에 소주 시킨다니까?
어, 저번에는 어땠냐면, 국밥집 가가지고 혼자서, 아, 먹다 보니까 이 소주가 너무 생각나는 거야.
어허허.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 맛을 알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맛이야, 소주가 일단.
맛있진 않지만 어차피 우리네 인생 같은 느낌.
야!
아,
그런, 그런 느낌이야.
뭐라, 뭐라고?
우리네 인생 같은 느낌이라고. 이게 아,
아니, 너네, 너네 인생이 뭔데?
인생 자체가 이렇게 달지만은 않아. 아.
어,
항상 그렇게 라떼 같을 순 없어.
어, 처음 이렇게 쓴데 그 쓴 맛 중에서도 그 단맛이 느껴지는.
어.
어, 쓴맛, 똥맛 다 보는 거라고. 니 타짜 안 봤어?
아니, 민준이 인생이 달 텐데?
아, 그래? 요즘 달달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 쓸 게 없는데.
안 달아.
아니, 쓸 게 없는데?
요즘 뭐, 뭐, 뭐 달달해?
안 달아, 안 달아. 아, 예.
아, 근데 이 이십오 도 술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 맛 자체는 그렇게 세진 않아요.
생각보다, 어.
어, 맞아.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진 않네.
음, 야, 그리고 어제 잠을 별로 못 자, 한 다섯 시간밖에 못 잤어요, 저.
전 네 시간.
잠 못 자.
그래서 오늘, 아, 컨디션이 살짝.
오!
와, 이재영!
벌써부터 밑밥 까는데?
아, 진짜, 야.
와, 니 왜 이래? 니 왜 이렇게 죽었어?
왜 이래? 왜 이렇게 됐어? 짠.
아, 에이.
야, 세긴 세다.
아, 세긴 세.
야, 아무리 이거 중국식이라도 야, 젓가락만 주는 거 좀 그렇지 않냐?
어, 숟가락 없었어?
에.
<laughs>
그래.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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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그래, 임마.
취했네, 취했네.
아, 진짜 왜 이럴까, 오늘 재영이?
<laughs> 어, 최초로 취하나요? 음.
음. 유산슬은 밥이랑 먹으니까 맛있네.
그러게.
음.
이제 제가 아, 화요일날 시간 괜찮냐? 아, 괜찮다니까 어, 술 먹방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와, 그날부터 설레기가 시작하는데
어, 만반의 준비했어?
음.
너무 설렜어요. 이 여기 와가지고 이 꽁술을 먹는 게 너무 재밌는 거야.
재밌지.
음.
어, 계속 술 먹방 했던 거 계속 찾아보고 모니터링하고.
어, 근데 프로도 알지.
아, 나, 그럼 내가 열심히 해야지.
어, 피드백하면서 어떻게 할지 내일은?
응.
야, 민준이 실제로 먹방도 찍어봤던 애야.
음. 나 그래?
<laughs> 아니,
왜 안 올렸어, 만부에?
야, 좀 이거 보여드려도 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어?
음.
안돼, 안돼.
<laughs>
너네 구독자 떨어져.
아, 근데 이거 소주가 여기 계속 남아, 남아있는 게
음. 어, 약간 있다.
어, 맞아.
느껴진다.
어.
따뜻해. 오늘 반팔 입고 집 가겠는데 뜨거워가지고 속 뜨거워가지고
어, 야, 오늘 날씨.
오.
열혈 남은 이거 뭐야 이거 그거야? 약간 복분자 그거 있는 거 같은데 약간? 오케이.
피드백 다시 해야겠는데?
<laughs>
어?
저는 이렇게 또 많이 마시는 거는 새우 이후로 처음이에요.
김도현이 그때 새우 때 좀 무리하긴 했어.
어, 무리했어, 그때.
아니, 얘 그때 사온 거, 에? 그때 매화서 더 사왔는데 이거 아직도 안 먹었어. 이거 봐봐.
아.
이거, 이거 다 사와놓고 하나도 안 먹고 또 복도에서 잔 거 아니야.
<laughs> 뭐야. 그때 심지어 보면은 뭐 있는지 알아? 김도현? 편의점에 술 팔아요? 이러고 있다니까.
<laughs>
<laughs>
편의점에 술 팔아요?
편의점이야?
네.
팔죠. 아, 좀 단단히 취했네.
아, 나는 근데 진짜 나는 김도현이가 대단했던 게 나는 이제 중간에 마시다가 정신줄 놨잖아.
응.
한번 끊, 끊었을 때.
어, 어.
근데 김도현은 끝까지 정신줄 안 놓은 거야.
그니까.
나는 그러니까 촬영까지는 어떻게든 버텨. 그 촬영 끝나면 바로 가.
야,
그러니까 나랑 나랑 이제 그게 김도현의 차이인 거야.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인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는 카메라 꺼지는 순간 가더라고, 근데.
어, 카메라 꺼진 순간 진짜 바로 갔어, 나.
그러니까 나는 나는 그 카메라 켜져 있는지 사리분별도 안 되고 막 누워가지고 막 눈깔 뒤집고 자는데.
이제 이제 그 익혀 나가면 되지.
그러니까 그렇지.
이럴 때 편집 하나도 못하고 그냥 잤잖아.
그러니까
그, 그건 좀 프로답지 못했어. 편집 못한 건.
아, 그러게.
편집을 해야 된다는 생각은 있었어. 있었지만 이 몸이 안 따라줬어, 그거는.
그건 뭐 어쩔 수 없지.
어, 그건 어쩔 수 없었어.
그래. 근데 술 먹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
아니, 그래가지고 얘가 오늘 이거 술먹방 찍기 전에도 먼저 일을 하더라고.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아,
어우, 묵직하네요. 그 얘들아, 어? 십이월 일일이야, 오늘이. 십이월의 첫 번째 날을 우리가 이렇게 보내고 있는 거라니까?
십, 십이월 첫 재채기였다.
닥치래.
와, 이거 세다.
아니, 진짜로. 나 이 정도 먹어서 원래 안 오거든? 아, 오늘 이상하네, 나? <laughs>
근데 음주는 아시죠? 적당히, 어,
아, 맞아.
음.
자기의, 어, 본분을 지키면서 먹는 게 가장 아름다운 거예요.
음, 음.
맞아.
어? 나 전화 온다. 아닌데? 내 거 아닌데? 누구 전화야?
화장품 누나.
야, 역시. 민준이가 전화가 오잖아요?
음. 네.
보통 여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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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음, 난리가 나. 그러니까 쟤는 무제한을 쓸 수밖에 없어.
아니 아니 아니.
심지어 하루에 한 최소 세 번은 와요. 각기 다른 사람에게.
야. 괜히 인생 저 달달한 게 아니네. 달달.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요. 뭐 인생 쓴맛? 쟤는 아직 그런 거 없어.
아, 근데 민준이가 인기 많은 상이야,
어, 아,
아니야, 나 인기,
딱.
인기가 많은 사이.
나 인기, 나, 나 인기, 나 진짜 인기 없어.
음. 봐봐, 이거 술 먹방 하면 또 민주님 또 나와달라고 막 그러잖아.
그러니까.
얘는 술을 마시잖아?
어.
일단 무조건 첫 차 타고 와. 술을 한 세네 시까지 마시고 길바닥에서 자고 첫 차 타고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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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항상 그래.
아니.
아니면 지하철 타잖아?
<laughs> 야, 니도 이태원에서 저 빼장국집에서 잤어?
종점을 찍고 다시 돌아와. 동안.
그래, 네 이역, 야.
저는 근데 너가 있잖아.
음. 아. 야, 혼자?
너가 있기 때문에 난 혼자 잤어.
야, 큰일 나. 그걸 아리랑, 아, 저 아리랑치기
그건 진짜 큰일 나는 건데.
나 아리랑 치기, 아리랑 치기.
당해. 어, 조심해야 된다.
나는 챙겨줄 친구가 있으니까 그 정도 마시는 거지.
그래.
너는 아무도 없는데 그렇게 마시면 진짜 큰일 나.
저 옛날에 그런 적 있어요.
근데, 예.
저 옛날에 그런 적 있어요. 김도윤이랑 옛날에 그 졸업여행, 고등학교 때 졸업여행 끝나고 이제 그때 선생님이 주도를 알려준다고 이제 저희한테 그 빠이주 그거 고량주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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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이지오.
이렇게 매, 매, 이렇게 주, 주셨는데 먹고 한 명이 취한 거야.
바이지오.
일어나서 좀비처럼 와! 막 이러는데 우리 둘 다 저 구석 가가지고 와!
아!
내가?
아, 이 새끼 이거 존나.
야, 근데 너는 이거 거짓말인 게 뭐냐면, 우리 대학교 때 이제 저 여행 갔을 때 친구 한 명이 커튼에다가 토를 했어요, 숙소에.
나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건?
얘가 그 커튼 하나를 다 닦았어.
근데 얘 그 토 치운 것도 얘야.
맞아.
나는 못했어.
아, 얘가 치웠어, 결국?
어, 얘가 치워서 치, 치우긴 했어.
얘도 옛날에 뒷바라지 많이 했어.
그럼 아 내가 근데 그랬어?
토할 때는 토할 때 막 김 토할 때 막 우리 막 <laughs>
나 기억이 안 나네? 아 왜 실명을 말하세요? 아 실명 말하지 마세요.
아, 김...
근데 그러니까 얘
이 토 잘, 잘 치우던데?
나, 나
토 잘 쳐. 얘가 막
어, 어.
토처리반이야.
아, 이거 이거 우리가 안 치면 우리가 뭐 돈 이렇게 내야 될 수도 있어 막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뭐 찐따처럼 막, 야, 야, 이거, 이거 치워야지.
이러면서 어 이거
이러면서.
아 뭘 제가 그래요.
치워야지 치워야지 이러면서 약간 그래 맞아 맞아.
야, 이거 주인이 보면 뭐라 한다고. 김도현도 나 토하는 건 봤잖아.
아, 진짜로?
어 봤지?
야, 이재영이 토했어?
얘는 야 이재훈 토를 멋있게 해. 나 깜짝 놀랐어.
어떻게 해?
얘 일단 취하잖아?
어.
취하면 일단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야 돼.
<laughs>
얘 아이스크림 딱 먹어. 어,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가. 그래서 아, 그냥 아무데나 토 안 해.
<laughs>
일단 하수구가 있어.
어.
그러면 여기 하수구 있다. 아이스크림 뺐다가 마! <laughs> 아니 이게 원래 보통 토를
예. 나 이랬어, 그냥 가다가.
이렇게 하잖아. 이거야. 나는 나는 그냥 그것도 정확히 하수구에 깔끔해 그냥.
아무튼 근데 토할 정도로 마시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음.
음.
근데 너만큼 술을 마신 애가 있어? 너 친구 중에?
네, 맥시멈으로?
응.
없지, 없지, 없지.
없지.
어, 그래?
너는 내가 봤을 때 되게 주당 유튜버랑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진짜 술 잘 마신다고 허세 부리는 사람 중에 나보다 잘 마시는 사람 못 봤어.
와, 야, 이거 약간 선전포고 아니야, 이거? 약간 <laughs> 유튜브에서?
아니, 아니, 막 진짜 잘 마시는 사람은 그렇게 티 안 내.
오케이, 오케이.
허세 안 부려. 주량을 거의 줄여서 말해. 나 같은 경우도 그래. 약간 이제 보통 이제 다섯 병 마실 수 있는데, 아, 세 병, 세네 병? 약간 이렇게 말하고 다녀. 약간 좀.
나 한 번도 그렇게 들어본 적 없는데.
그래? 내가 다섯 병이라고 말하고 다녔어? 먹방에도 그런 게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먹방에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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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반칙 아니야?
<laughs> 아, 이거.
야, 너 욕먹어 이러다가 또 너 옛날에 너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아니, 나 요, 요것만 내가 먹고 니가 다 먹어, 이거.
<laughs> 야, 근데 나 진짜 기초대사량이 낮아서 그러니까 나 조금만 따라줘. 나 기초대사량이 낮다고.
아이, 기초대사량이랑 뭔 상관이냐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못 넘기면 한번 할 때 그 양이 이 정도 양이 안 되는 거야.
아까 그때부터.
그놈의 기초대사량.
아, 그게 왜, 그게 왜 기초대사량이야.
<laughs>
나는 그 이해가 안 돼.
근데 이제 요즘에는 밖에서 술을 마실 수가 없잖아요.
맞아.
음.
집에서 마시는 것도 나쁘진 않더라.
근데 나 집에서 마시잖아?
음.
김도윤이 진짜 졸라 한심하게 쳐다봐.
왜?
나 한 시간 쳐다본 적 없어.
아, 너 방송이라 구라치지 마.
아니야.
재밌게 하려고.
얘는 약간 내 이미지를 어떻게든 깎아보려고 하는데, 너가 최근에 술을 언제 마셨어, 집에서?
<laughs> 아, 맥주, 맥주, 맥주.
언제 마셨어?
축구 볼 때.
축구볼도 언제?
꼭 초보 방송인들이 무리수를 던져요. 웃기려고.
<laughs>
<laughs> 이야기 지어내고 엠에스지 뿌리고.
아, 야, 팩트로 해라.
어그로 끌고.
어. 아직 한 병도 다 못 마신 거야?
음, 이게 두 병보다 더 많은 것 같아.
두 병보다 삼십 밀리리터 더 많아.
야, 돈 괜찮아?
어, 나 너가 챙겨줘야 될 것 같은데, 너가?
오케이. 내가 오늘 내가 김도윤 챙겨줄게. 내가 근데 저번에 볶음밥 먹고 자고 일어났잖아.
아.
너는 가고 이미 없더라고. <laughs> 써 이렇게.
너 의리 없더라?
아, 내가 얘한테 말하고 왔어.
그러니까.
민준아 나 간다. 그러니까 그래, 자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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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랬어.
예.
그래서 진짜. 니, 니는 새끼야, 내가 저 복도에서 자고 있는 거 들어오라는 다음에 여기 돗자리 깔아줘가지고.
난 자, 난 자느라 몰랐어. 나, 난, 난 그건 기억나.
아하!
그건 기억나. 이래.
돗자리 깔아준 게 어디야? 나 먹었어.
아, 너 안 먹었네.
야, 너 안 먹었네. 야, 니 한 잔 더 마셔.
아.
아, 이 새끼들이 이거.
야, 한 잔 더 줘. 아, 이재용 왜 그래? 왜 안 마셔?
<laughs> 자기들 이거 안
김민준
<laughs>
되겠구만 오늘.
알지? <laughs> 저번에도 네 술잔에 따르고.
어. 야, 이 정도 먹어도 되겠다.
아, 뒤집어야겠다. 알...
아. 야, 근데 왜 요즘 쩍 안 해?
야.
아, 야, 너 안 봤어?
아이, 요즘 약간 이런 거야. 음,
음?
맛있겠다.
아니, 요즘.
어, 약간 근데 좀 온다.
음.
야, 근데 있잖아, 우리 아직 한 병도 안 비웠어.
확실히 온다. 야, 이거 이제 비운다?
오케이. 한 잔 줘봐. 라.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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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야, 방금?
한 잔 줘봐라.
아,
아, 내 전성기가 스물네 살이었네. 그때 학교에서 내가 이제 성적도 굉장히 잘 받았고 공모전 같은 것도 약간 휩쓸고 다니던 시절.
오.
휩쓸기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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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아,
자, 이거 하면 이제 한 병 다.
아,
이거 한 병이다. 이게 한 병이야.
아.
지금 한 병 마셨어.
아.
왜 이래, 우리 이거?
저 내가 보기엔 일반 소주 세 병이라고 보면 돼.
야, 확실히 잠을 많이 안 잔 날에는 그게 좀 오는 것 같은데?
근데 잠을 많이 안 잔, 피곤할 때 마시는 술이 진짜 맛있긴 해. 근데 뭔가 나른한 어떤.
뭐 창문 열면 막 애들 막 초등학교 귀가해가지고
아, 내가 그 소리 좋아하잖아. 창문 열고 이렇게 딱 누워있으면
야, 삼대장 이재영 개 돼지 새끼.
아, 이런 거 있지 막. 애들 째잘째잘 거리는 소리. 엄마 메이플 스토리 들어와! 막 이런 거 있잖아.
메이플 스토리 들어와.
어?
어, 삼대장 이재영 개 돼지 새끼.
아,
야, 한 병 더 까?
그럼 까야지. 그러면 어떡해. 널 깔 순 없잖아.
그렇지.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I give you my heart. You give away.
Special.
야, 순아 따라. I don't wanna last for Christmas. 아, 죄송합니다.
어허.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지금 말 아, 더 하네?
어, 빨리 순아 따라.
하늘을 봐, 하얗게 눈이 내려와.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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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아 뜨거 주님의 사랑. 아 뜨거, 아 뜨거. 참고로 전 무교입니다.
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야, 너 왜, 왜 알아, 너 그거?
야, 야, 너 왜 하는데?
저 참고로 무교입니다.
너 교회 안 다니잖아.
예.
주님 사랑합니다.
산타 텔. 아, 저 굽남이 형님이랑도 한잔 해야 되는데 이거.
우리 이제 굽남이 형님 실제로 뵀잖아요. 어떻게 보면 재영이보다 이 풍채가 더 크신 것 같아. 맞지? 나, 나 깜짝
아우라가 있어, 아우라가.
진짜로?
놀랐어.
거기서 나오는 아우라가 있어. 나는 아직 연륜이 부족해가지고 그게 안 나오는데 얘가 저 좋아하신다고 했는데 그때 얘가 한번 대쉬했어 그 형님한테.
아, 진짜로? 하는 말 아니고? 너 대시했어? 야, 김도현 원래 대시하는 스타일 아닌데?
아, 아 저는 근데 이쪽보다는 나 가리키면서 이쪽을 좋아한다고.
아, 진짜? 야, 굽남이 형, 너 같은 그런, 그런, 어, 서울 깍두기 같은 사람 별로 안 좋아해.
아, 니 같은 서울 깍쟁이 스타일 싫어하시는 거야. 깍두기 아니, 깍쟁이, 깍쟁이.
야, 저 깍두기는 뭐야? 형님!
<laughs>
형님!
<laughs>
야, 연락 드린 다음에 홍천 한번 가자!
난 가자 했잖아.
음. <laughs> 제가 좀 낯을 가려가지고 다시.
<laughs> 너가 싫어? <laughs> 그 김도윤이 알려줬어. 이재영이가 여기 딱 사무실 왔을 때 아무 반응이 없으면 진짜 친한 거고, 오라도 하면 안 친한 거다.
맞아, 나 친할수록 얘가 퉁명스럽게 돼.
했으니까. 어.
어, 친하면 별말 안 해.
어, 어 아니야?
얘는 근데 너 오잖아? 오, 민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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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민준
이러잖아.
어, 민주.
왔어.
그래, 네가 아까 또 뭐, 뭐 농담했었잖아. 억지 웃음 했잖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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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 억지 웃음 뭐냐면 이거야.
이건 억지 웃음.
찐 웃음은 진짜 그 저 뭐야 아이스크림 똥꼬에 박는 거 보면 그게 찐 웃음.
왜 이렇게 좋아해? 아, 왜 이렇게? 야, 깐풍기 깔아보자.
야, 깐 풍기면 이미 깐 풍기인데 또 깔아야 돼? 아, 미안하다. 네.
네.
<laughs> 야, 오, 니 오버하는 거 싫어?
<laughs>
내가 오버할 때는 뭐라 하면서 되게 오버한다.
그러면 편집은 또 자기 건 존나, 존나 이렇게 재밌는 거 넣을 거 아니야.
미안, 미안.
그니까
아, 존나가 뭐예요, 그래도.
아, 왜 존나가 왜?
우리 애들도 봐요.
맞아요.
욜라?
깐탕 깐탕. 음, 어, 뭐 맞아?
야, 이거 두 병 비우기도 어렵다.
내가 보기엔 이거 저거 한 병에 소주 세 병이야.
와, 얘.
그러면 우리 딱 두 병 한 반? 나 세 병까지 가볼까?
세 병까지 가보자 한번.
내가 진짜 나 열심히 할게.
이거 세 병이면 내가 보기엔 일반 소주 한 아홉 병이야. 이거는 진짜 저거 약간 좀 칵테일로 만들어 먹으라고 나온 느낌도 있네.
어, 어,
그리고 내가 이제 좋아하는 그 연예인 배수지 님도 여기 계시네.
어.
제가 고삼 때 그 미스에이가 데뷔를 했습니다. 내가 고삼 때 이분을 보면서 저 수험 생활을 버틴 사람이에요.
한마디 하세요. 보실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지. 아, 배수지님. 저런 말씀 드릴 것 같으면 인자강. 올해 이제 스물아홉 살, 아, 리재영이라고 합니다. 아, 참고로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아,
저도 영상 편집 한번 해도 돼요?
누구한테?
저, 어, 바코드님한테.
코드쿤스트님?
저 음악 상당히 잘 듣고 있습니다.
아!
아, 아 진짜로?
아, 진짜 보실 수도 있어. 코드쿤스트님은. 아, 진짜 보실 수도 있어.
상당히, 상당히 잘 듣고 있습니다.
아!
아!
부끄러워한다, 부끄러워한다. 쿤스트 형님, 한잔 하시죠.
오케이.
아, 아, 이 새끼들 텐션이 이거, 씨.
왜? 나 왜?
야, 텐션 보여줘.
나 지금 나, 나 지금 레드불이야.
보여줘. 텐션 보여줘. 텐션 보여줘!
나 지금 짤스 부르크야 거의.
<laughs> 좋아. 너도 한번 해.
음.
아, 잘 못하네.
아이.
여기 흉성으로 써야지, 흉성. 그래. <laughs> 그래, 가슴에서 나오잖아.
<laughs> 가슴 가슴 흉성.
<laughs>
아, 죄송합니다.
뭘 죄송해.
야, 여기 이 바닥 겸손해야 돼.
그래, 맞아.
그건 알잖아. 너 프로니까 알잖아. 이 바닥 겸손해야 돼. 한잔해.
음.
근데 이거 세긴 세다.
아, 인정.
맛있어, 그리고? 네 술이?
아, 아, 야, 유산슬밥 좀 꺼내봐.
맛있다고?
좀 먹게.
여기 유산슬밥이 진짜 상당히 달달하다고. 아니 근데 난 진짜 나는 있잖아, 만약에 언급해 주시잖아? 아, 난 진짜 난 인생 이제 그만 살아.
만약 코드쿤스트 형님이 네 나오는 장면을 스토리에 올려.
아, 씨! 새끼야, 나 인생 다 살았다. 야, 간다.
되게 좋아한다, 근데.
어, 나 진짜 좋아해.
<laughs>
난 솔직히 김도윤이 유튜브 하면서 난 진짜 하나도 안 부러웠거든?
안 돼.
근데 난 그거 하나 부러웠어.
코쿤 형님이 아, shout out 해주신 거?
코쿤이랑 맞팔하는 거.
어, 유산슬밥이나 먹어라.
맞아.
혹시 몰라, 유산슬밥 먹었는데 유재석님이 <laughs> 봐주시.
<laughs> 맞아.
들어와이? 아, 아, 저는 그 겨울에 옷 살 때 너무 힘들어요. 저 겨울옷 좀 만들어주세요. 재봉 실력 좀 해가지고.
아, 제가 한번 노력해볼게요.
음, 그렇다고, 그렇다고, 그렇다고 뭐 유튜버 최괴울님은 아니, 아닙니다.
반병 남았다.
야, 이거 다섯 병 남는 거야?
그치.
여덟 병 사왔잖아.
소주 빡세다.
어, 빡세. 소주 빡세.
음, 맛있긴 하네. 음. 구독자분들 짠! 야, 니네 쉬어, 쉬어.
아.
야, 니네 가만히 있어. 형이 알아서 할게.
와, 졸라 멋있다.
어우.
에.
어우, 손이 두툼하네, 재영이. 어디가 낫지? 여기가 낫겠다.
귀, 귀, 귀.
귀? 어, 어우, 좋네.
어, 야, 이쁘다, 너.
나 인간, 인간 선물이야.
너 리본 돼지 같다, 약간.
어, 리도야? 내가 그렇다고 리도형은 아닙니다.
에.
에.
야, 마실 사람 마시고 안 마실 사람 마시지 마.
어, 오케이. 나 안 마셔.
에.
야, 근데 너 한, 아예 한 잔도 안 마시지 않냐, 지금까지?
<laughs> 야.
오케이.
야, 한 잔만 마셔봐.
음.
너 지금 한 네다섯 잔째인데 한 잔도 안 마시잖아.
야, 너무 쉬었다, 근데. 너무 쉬었다. 민준아.
아니야, 나 근데 네다섯 잔이 아니고 한 두 잔 정도 쉬었어.
아, 그건 아니야.
그건 맞아.
세네 잔.
그건 진짜 아니고.
두세 잔.
<laughs> 자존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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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세 잔.
그래.
아, 근데
난 진짜.
야, 야, 자존심 부릴 필요 없어? 아, 괜찮아.
어, 맞아.
이거 왜, 왜냐면, 왜냐면 이건 센 술이야.
아, 나, 아니, 나는, 난 자존심이 없는 사람이야.
그리고.
음, 맞아,
그건 맞아.
어.
맞아, 맞아. 이거 진짜 센 술이야.
야, 이거 먹고 토해도 아무도 뭐라 안 해.
그러, 그리고 난 있잖아. 나 지금 인간 화환이야.
그러니까. 이미 이거 붙였으면 취한 거야.
어, 나,
어, 형이 한 잔 이제 할게.
오케이.
아, 근데 저게 병이 커서 저거 마셔도 마셔도 끝이 안 보이네.
야,
그니까.
이거까지 우리 비우면 세 병 마시는 거야.
이게 뭐냐면 큰 맥주병 있죠, 여러분. 큰 병맥주.
아, 진짜 맞아.
그거랑 사이즈가 비슷해요.
음. 야, 이 바지 한다.
음. 뭐 이 바지 아니면 아니면 이 바지.
아, 이 바지.
아, 그 바지? 아.
아니면 이 바돈? 감자탕?
와, 김도현 지금 달리는데?
아, 야.
와, 야, 이거 진짜 이거 세 병 하면 이제 일반 소주 아홉 병이야, 진짜로.
내가 이거까지 버텨낼 수 있을까, 세영?
<laughs> 뭐, 뭐야?
말해줘.
뭐라고?
뭐, 뭐, 이스카세요?
평소에 나한테 재영이라고 하, 절대 안 하거든.
말해줘.
어떻게 재영 이러네. <laughs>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까?
근데 네 마인드가 문제가 뭐냐면, 네 썩어 빠진 마인드가 문제가 뭐냐면, 너는 카메라 켜있을 때만 이 멘탈이 돌아가.
<laughs> 야, 야.
카메라 꺼져 있을 때도 편집을 할 수 있는 멘탈을 가져야지. 오케이?
어때? 발음은 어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때는 약간 꼬였는데.
야, 발음 문제 한번 줘봐. 드레 콩깍지는 깐 콩깍지인가 안 깐 콩깍지인가? 깐 콩깍지면 어떻고 안 깐 콩깍지면 어떠냐? 깐 콩깍지 안 깐 콩깍지 콩깍지 다 콩깍지인데!
어, 살아있네.
내가 원래 뭐야, 스윙스야?
어우! 어, 살아있네.
어우! 이거라고?
어, 너 한번 해봐. <laughs> 야, 이건 뭐냐?
나 스윙스!
야, 이건 뭐냐?
나 발음 존나 못해! 나 그냥 스윙스! 따라다다다다! 네 발음 존, 네 박자 다 틀려.
야, 내가 원래 어렸을 때부터 내 꿈이 그거였어. Rap star, rap star.
래퍼. 랩.
내가 한번 해볼게. 드레 콩깍지는 깐 콩깍지인가? 안 깐 콩깍지인가? 깐 콩깍지면 어떻고 안 깐 콩깍지면 어떠냐? 깐 콩깍지나 안 깐 콩깍지나 콩깍지는 다 콩깍지인데.
근데 요건 재미없어가지고 얘가 자를 것 같아.
아, 그건 맞아.
<laughs> 너 막잔 좀 마셔야 되는 건 알지, 솔직히.
아, 근데 나 지금 진짜 한, 한 잔만 들어가면 나 진짜 토할 것 같아.
야.
아, 진짜로?
아, 그래?
어.
야, 그러면 내가 이거 연속으로 마셔줄게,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와, 씨. 야, 졸라 멋있다, 너.
Uh, it's a fucking last shot. Let's get it, man.
Let's get it in the high ground, let's get it. 와!
Let's get it.
그 우리 세 병 끝냈다.
이 좀 선망했다.
약간.
어, 이거 뭐?
야, 왜 까는데?
아, 라스트 한 잔은 해야지. 라스트 한 잔.
야,
야, 너 진짜 알코올 중독자야?
<laughs>
<laughs> 술 먹방 하면은 그래도 술 마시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케이.
이 새끼 술 마실 줄 아네. 이 새끼 이거. 음. 자,
근데 제가 제가 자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원래 원래 그 송아
오케이, 한마디!
야,
얘잖아.
한마디!
야, 너 이건 자르지 마.
너 이거 무조건이야, 무조건.
내가 진짜 야 내가 진짜 한마디 한다.
야, 무조건 들어가.
삼대장 구독자들 좀 많이 봐주세요.
야, 민준아, 너가 건배사 해라.
야, 자르지 마.
야, 무슨 개소리를 해도 우리가 넣어줄게.
야, 이거 자르면 내가 너한테 뺨 따고 맞을게.
오케이 씨. 아, 삼대장 많이 구독해.
야! 자, 마무리하자면 처음처럼 이십오 도 한 병에 칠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세 병하고도 세 잔 더 마셨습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이십오 도 치고는 그렇게 마실 때 거부감은 없었어요. 아.
음, 그건 맞아요.
자, 그래서 오늘 맛있는 안주에다 먹어봤고, 자, 여러분 십이월이 이제 막이 열렸습니다. 아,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예, 올해가 뭐 어찌 됐든 뭐 그래도
December. 그랬다. 어떠한들.
자, 여러분들 올해 마무리 잘하시고 건강하시고.
그리고 건강하시고. 어.
한해씨 뭐예요?
네?
한해씨.
아이.
아, 오늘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다음에 또 원숭이님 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 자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아, 자주 불러주세요.
야, 이거 너 쫀 거야?
야, 야, 꺼져.
올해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짠!
Happy New Year!
십이월 복 많이 받으세요.
우, Happy December!